이 공을 보게 되면은 그래서 어디를 보든지 간에 삼각형이 반복돼. 보이지? 삼각형. 그치? 근데 이 삼각형이 봐봐. 어디가 아래 깔려 있는 것 같아? 이게 약간 좀 애매하지? 그치? 이게 얘가 아래 깔려 있는 것 같지 않 얘를 깔고 있고, 얘가 아래에 깔려 있는 것 같지 않 얘가 깔고 있고, 얘를 깔고 있고, 얘를 깔고 서로 서로 깔고 있지. 서로 서로 위에 있으면 서로 서로 깔고 있는 거야. 서로 순환하는 구조거든? 그러니까 이걸 앞으로 삼각형 구조라 부를게. 삼각형. 자, 그러면은 삼각형 구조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교차를 해준 다음에 삼각형을 만들어야겠지? 만들려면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만들려면은 서로 서로 깔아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를 깔아주고 아래에 있는 애를 받쳐줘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거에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아래 이렇게 넣어줘야겠지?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반복하는 거야. 이 첫 번째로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두 번째로 모래시계를 만들어줘. 이쪽에 위에 있는 거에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아래 이렇게 넣어줘. 이거를 바닥에 놓고 할게. 됐지? 그 다음에 또 위에 있는 걸 위에, 아래에 있는 걸 아래 이렇게 깔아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쪽을 보게 되면 이게 별 보여? 별? 이렇게 별? 별 보여? 그러니까 별을 만들 거야. 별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약간 별 모양이 보이지? 그치? 얘 여기서도 삼각형, 여기서도 삼각형을 만들 거야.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또 순환하는 구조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위에 올리고 다시 아래에 받쳐주고 이렇게 삼각형이 반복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별이 완성돼. 근데 지금 별이 약간 찌그러져 있지? 찌그러져 있으니까 이게 나중에 만들면 막 공도 찌그러진단 말이야. 근데 우린 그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이 안쪽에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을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줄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거를 잡아당겨서 길이를 맞춰줘. 여기까지가 2단계야. 2단계가 끝난 거야. 자, 괜찮아? 3단계 볼게. 3단계. 3단계는 얘네들을 서로 엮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붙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가 이렇게 휘어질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그치? 그런데 여기서 얘랑 얘랑 이렇게 결합되면서 여기서 삼각형을 만들려면 여기 겉쪽에 있는 그 아래쪽에 깔려있는 애가 안쪽으로 들어가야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약간만 좀 생각을 해봐. 자, 얘가 조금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삼각형 들어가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순환을 하려면은 이 바깥쪽에 있는 애가 안쪽에 들어가고 안쪽에 있는 애가 바깥쪽으로 가야겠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돼야겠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5개, 여기 10개가 나와 있잖아. 그 중에서 바깥쪽에 있는 5개만 이 안쪽으로 넣어줄 거야. 이렇게 넣어주면은 약간 좀 힘들어. 여기서 약간 애들이 헤매더라고.
바깥에서.
와, 이게 혹시 하다가 바닥에 풀릴 수가 있어. 바닥에 있는 게 풀리게 되면은 스테이플러로 찍어놓고 해도 돼. 요렇게 되면은 이렇게 일부가 밑에 지금 완성됐지? 아래쪽 이렇게. 그치? 이 위쪽 엮어주는 거야. 근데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가 만든 게 여기 삼각형이잖아. 그치? 여기 완성이 됐지? 근데 또 여기에 또 삼각형이 생기는데 얘가 지금 아래 깔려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를 또 위로 꺼내줘야 돼. 그러려면은 얘네들 위치를 바꿔줘야겠지? 그치? 얘네 또 5군데를 바꿔줘. 하고 혹시 뭐 이게 약간 모양이 좀 이상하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다듬어줘. 다듬어. 여기까지가 3단계야. 3단계 끝난 거야. 자, 마지막 4단계는 얘네들을 다시 이렇게 다시 묶어주면 돼. 위를. 묶어주는 건데 너는 처음 봤을 때 이거 링이었지? 근데 얘가 어디를 보든 간 다 똑같잖아, 모양이. 그러면은 그 말은 나머지도 다 링이 된다는 거 아니야? 그치? 나머지도 결국에는 다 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링끼리 서로 엮어져 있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자기의 끝과 끝을 이어줘야만 링이 되겠지?
아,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면은 하나만 골라보자. 끈. 하나만 골라봐. 이거? 이거? 이걸로 해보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끝을, 얘지? 얘? 얘를 이렇게 대서 링을 만들어주는 거야.
음,
각자 자기끼리 묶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너네 이렇게 팔 있잖아, 팔. 자신의 팔이 이렇게 돼 있다 해가지고 둘을 이렇게 이어줘야 링이 되잖아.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을 묶어주는 거야. 또 여기서 보면은 삼각형 보이지? 삼각형. 여기서 또 얘랑 얘랑 그 삼각형 구조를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또 위에 있는 거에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아래 이렇게 또 반복이 되는 거야. 계속. 해서
음.
잠깐만, 여기를 또 묶어줘요.
이렇게 됐지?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여기 또 삼각형이 있네? 그러면 또 삼각형 구조를 만들어준 다음에 또 이어줘. 이거를 5개를 반복하면 돼. 또 마찬가지로 또 여기서도 삼각형,
야, 이거 들어. 놔두고.
야, 이걸 찍을래? 들고? 봐봐. 여기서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또 삼각형이 보이니까 이렇게 또 엮어줘. 또 삼각형을 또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지? 근데 애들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이어. 근데 그러면 나중에 공이 풀러지거든? 그러니까 얘를 여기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여기도 삼각형을 만들어줘야 돼. 두 개를 만들어줘야 돼. 그래, 막 그렇게. 위에 있는 거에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아래 들어가고 또 그러니까 또 여기서도 위에 있는 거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네, 위에 있는 거 위에, 아래에 있는 거에 아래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이렇게 이어지지. 여기를 또 마찬가지로 스테이플러로 고정을 해주면은 공이 완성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다듬어줘요. 살짝 누르면서.